저는 사실 그 누구보다 엄청 빨리 버츄얼을 한 적이 있었답니다. 짜잔! 일단 힘드니까 앉아봅시다. 아니 너무! 왔어 왔구나 왔어! 보인다 보여! 왕관을 쓴 여자애가 보인다 보여! 저 괜찮을까요? 괜찮을까요? 저 좀.. 저좀 구해주세요. 유행어 모르는 귀신이 붙었구나. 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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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랑. 아바라. 아바라를 갖고 와. 그리고 내 몸에 아바라 촥 뿌리고 아! 차가워. 아바라를 못 마셔 죽은 귀신이 붙었구나! 이러 제가 사실 최근에 로냐님이랑 망고꼴링이랑 했던 오버쿡 합방 편집 영상을 봤는데 재밌던데? 일단, 보여줄까 싶어가지고, 업로드를 하긴 했거든. 위험. 아, 안 돼, 안 돼, 너무 신미해 아. 헐. 안 돼, 너무 추억이야. 아, 양가적이야. 재밌어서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랑 편리한 마음이 너무 양가적이야. 위험인 유튜브. 자, 여기까지. 이거 다 내가 그린 거다. 근데 이거 개 열받는 점. 여기 색칠 안 했음. 여기도 색칠 안 했음. 다음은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합니다. 진짜로? 아니 나 목소리 젊은 거 봐. 되게 젊어. 보면 5년 전이어가지고. 5년 전 위험해. 성대모사 해보자고요. 진짜로? 아니 너왜 이렇게 귀엽게, 왜 이렇게 귀엽지? 너 애기야. 이거 야냐거리는 거 전혀 안 하는데 안 그래도 이 영상 배듯이 위험이 게임 방송 특징 80%는 야냐거리면서 돌아다니기만 함나 <laughs> 도움이 되었나요? 이거 이 당시에 내말보릇시긴해 도움이 됐는가에 좀 집착했던 시기야 공주가 도움이 됐어? 내가 도움이 됐어? 이러면서 그때 별명이 공주였냐? 그냥 지가지를 그렇게 부르는 거지 <laughs> 그래서 난 여전히 지금 도 공주기는 하죠 어? 내고어요 도움이 안 <laughs> 되고 있는 건가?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애기 한죽이라고 도움되고 있다고 하는 얼음 같아 이거 열심히 하면 나도 언젠가는 방, 주방장으로 일할 수 있겠지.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애기니 같냐 진짜 목소리 진짜 애기 같다. 뭔 저런 저런 소리가 뭐냐? 이거 열심히 하면 나도 언젠가는 아니 근데 나 지금 목소리도 그 아니야. 알고리즘 타면은 막아 진짜 유아태형님 목소리 찢어 죽이고 싶다 왜 이렇게 혓짤베기 소리내냐 이러는데 저때 목소리 그대로 LIS면은 진짜 그냥 막 박박 찢어 죽이려고 했을 듯 도태형님은 난 진짜 어른, 어른 누나 섹시 목소리인디? 뭔 소리지? 지나가요 어아 이거 귀엽다 이건 랑튜브에서 혼자 쓰죠? 지나가요. 지나가요 이거 유효빈님! 네! 바다에 아, 빠지세요 네! <laughs> 이거를 뭔가 할 만한 명령이라는데, 이렇게 제안하는 오녀님도 위아미님, 감자 좀 던져주세요. 이런 톤으로. 위아미님, 죽으세요. 오케이. 네! 지나가요. 지금이랑 같은 점, 다른 점 말해주세요. 냐냐냐냐냐 거리는 거? 아무것도 안 하는 점이라니, 내가 하는 거 얼마나 많은데. 교정한 낭숙보다 발음이 안 좋다고? 그게 무슨 소리니? 너무 아프지 귀여워. 둘다 귀여워. 감, 감, 감사합니다. 와프리커 시즌도 있어, 미치. 그냥 바꾸기 아, 귀찮았어. 아, 여기서 또 목소리가 나죠? 여기서 목소리가 또낮고 누나 같은데? 뭐야? 일, 이러니까 또 지금 내 목소리가 갑자기 그래. 그 외새끼 같아. 뭐야 이게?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아나 이런 목소리로 방송할래. 뭐야 싫어. 나내 목소리 싫어요. 아 이렇게 할래. 이래. 왜 이렇게 시크해! 뭐야 누구세요! 이래. 뭐야 누구세요! 뭐야 나도 이렇게 말할래! B를 누르고 S를 누르셨와 그리고 나도 이때 너무 일반인 말투야. 무슨 일 있었냐고 그래, X발. <웃음> <웃음> 아니 그럴 수도 있어. 목소리가 귀여운 편인데 아프리카에서는 그걸 싫어하니까 아주 막했을 수도 있어. 근데 트위치에서는 마음껏 뉴어테의 목소리로 말해도 괜찮았어. 아니 근데 나는 유아탱 부정할 수 없는 게 나는 귀엽기는 해 애교가 많고 그래서 안그러려 그러거든요 이미 초등학교 때 그걸로 욕을 먹어봤기 때문에 친구들이 지적을 했었어 내가 초등학교 고학년 때까지 도 지혜는 이래가지고 야너 근데 왜너네 보고 지혜라 불러 그래서 어? 이건 이상한 행동인 건가? 이러고 고쳤었어요 우리 두근두근 문예부 문제그 장면 리액션 보기 할까? 공포 잔인함 주인 하여리한테 고백하는 그 장면이야 내 고백을 듣고 딴저적 선택을 합니다. 왜 BGM 없어졌어? 무섭잖아. 정말 내가 하나 틀을 거야. <laughs> 문 꺼자고 왜 싫어? <laughs> 야메로 안돼 완전 시호사 유리창 안돼 야메로 <laughs> 진짜 우는 거야? 진짜 울었나 이때? 공포게임 아웃라스트 했던거 와 이거 위험 라스트를 이렇게 바꿔주잖아 대박이다 <laughs> 아, 진짜 하기 <그게> 싫은가 봐 울다니 <laughs> 걔 모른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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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개머리는 믿을 수 없어 뭐라고? <laughs> <laughs> 아니야 뭔가 어떤 맥락이 있는 말이었을 거 거야. <laughs> 야! 야, 야. <laughs> 왜짱아 소리가 아, 나는, 어디, 나는 여기 누구, 나는 여기 나는 여기 나는 여기 누아 그서기싫었었아 이거 님들한테도 썰 풀어줬던 그 레전드 능지 있다 클립으로 미친 상황 설명 좀 드리자면 이게 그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라는 게임에 정말 막바지거든요 주인공이 안드로이드인데 얘랑 아주 친밀한 사이가 됐어 근데 다 똑같은 안드로이드가 나타나서 내가 진짜다 이러는 상황에서 내가 진짜인 거를 증명해야 되는 거야 아니요. 왼쪽이 진짜예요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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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서니! 빠빠이! <목소리> <목소리> 이 결말 본 사람이 플레이오 1%랬나? 1%도 다들 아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 하는 진짜 게임 딥하게 들기는 사람들이고 진짜 고른 쉐끼는 나밖에 없는 거, 거 아니야 아, GTA 했던 거 있다 아 이거 스토리모드도고 공룡하는 거구나 아 이거 진짜 잔인했는데 랭 I'm very g l 아 d I'm very g l a 그만 m very glad. I'm very glad. i 고 v e r 지 glad. I'm v e r 지 glad. I'm very glad. I'm v e 인 y glad. I'm v 에이 합성이네. 나는 좀 그게 필요하기는 게임을 하나가안 된다 싶으면 내가 뭔가를 놓치고 있는 건데 피지컬로 막 해결하려는 그게 있어. 이게 그런 영상이거든요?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조심? 아니... 제가 <laughs> 아이언 아니던 시절 alone, streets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 no time for me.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be 마지막에 다 너무 멋지다 할거 아나? 아니지 아니지 멋있게 했어야지 더아뭐이 정도가 이런 거 했어야지 하우스 플리퍼라는 게임이 더, 더. 꼬질꼬질한 집 치우고 인테리어에서 파는 그런 게임인데 갑자기 으스스한 집이 나온 거야 게임하는데 다음 집 해야지 했는데 이런 집이 나왔어 아 존나 아! 그래서 진짜 놀랬어 아자동기는 아 ㅅㅂ <laughs> 이때 욕 무섭게 하네. 무제 아아 어? 역지생인가? 저는 사실 그 누구보다 엄청 빨리 버츄얼을 한 적이 있었답니다. 2020년도에 이미 버츄얼을 한 적이 있었답니다. 짜잔! 뭐지? 저는 다리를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다리를 이렇게 하네요? 저 이렇게 다리를 추하게 하지 않은 거 같은데 <laughs> 일단 힘드니까 앉아 봅시다. 아니 너무 아니! 아니, 웃자! 아니, 지금 웃을 때가 아니고, 왜 웃어? 왜 웃는 거야? 지금 화낼 때라고! 아니, 뭐야! 어이, 너도 될수 있어. 야, 너도 버츄얼 유튜버, 버츄얼 스트리머, 너도 할수 있어. 지나가요. 이렇게 흑역사를 탐방을 해보았는데요. 역사를 잊으면 안 된다지만, 이 역사들을 잊혀졌으면 좋겠네요. 혹시 더 재밌는 제 과거 영상이나 그런 흔적들이 있으신 분들은 제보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니 혼자만의 비밀로 꼭 간직하고, 절대 세상에 보여주지 말고 사시고요. 근데 네, 목소리 톤도 다르고, 몸은 여전하고, 몸은 달라서 신기하고 재밌었네요. 자, 이영상이 좋아요가 5,000개가 넘으면 저의 흑역사 풀버전 오버쿡 합방을 앙튜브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흑역사 생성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